자, 20번은 필자의 주장인데요. 여러분들이 필자의 주장이라고 하는 지문에 대해서 볼 때는요, 이래요.
유경상 서 있어야 돼요.
필자의 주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도대체 어떤 지점에서 어떤 부분에서 필자의 주장이 등장하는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세준이 지문이요?
네, 찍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늦게라도 와주셔서 제가 동영상은 발송해드릴게요. 자, 여기 첫 번째 부분에서 여러분 모의고사 한 지문을 제대로 소화해내잖아? 그럼 비슷한 유형의 지문들, 제문이 아닙니다. 비슷한 유형의 지문들을 다 소화할 수가 있어요. 우리 모두는 have set이 설정해 왔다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이 동사 set은요 이렇게 변하는 거 아세요? 남학생들만 따라해보자. set, set, set.
S S.
아침바람 찬바람에. 나만 창피한 거야? 자, 이 동사는 현재, 과거, 과거분사가 똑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설정해 왔습니다. 뭘요? 패턴이라고 하는 거. 이게 중요하죠. 생활의 패턴, 삶의 패턴. 아침엔 우유 한 잔, 점심엔 패스트푸드.
어, 뭔 노래였지? 삐빵빵 삐용.
아니, 그거는 지누션이 부른 거고요. 이거는 저기 신승훈 신해철 이때 90년대 그냥 오렌지족 세대 때 아침엔 우유 한 잔, 점심엔 패스트푸드. 일상적인 삶을 표현한 노래예요. 검색하면 나와요.
저녁은 뭐예요?
네, 꼭 들어보세요.
저녁은 뭐야?
저녁.
디너.
네, 동영상 찍고 있어서 광석이 보고 있나? 자, 삶에서 패턴을 설정해 왔습니다. 현재 완료예요. 우리는 좋아합니다. We like 동사로 쓰였죠. 그러면 라벨을 붙이는 거야. 여러분, 여기 like라고 하는 동사도 동명사가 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까 나왔던 뭐 begin이라는 동사, start라는 동사, like라고 하는 동사, 이런 동사들은 뒤에 to부정사가 와도 괜찮아. 동명사가 와도 괜찮아. 둘 다 올 수 있어요. 의미도 변하지 않습니다. 세준 like to sleep. 세준이는 자는 걸 좋아해. 세준 like playing soccer. 축구하는 거 겁나 좋아해. 어떻게 써도 괜찮습니다.
네.
우리 자신을 레이블하는 거야. 여기 나와 있는 표현 중에 이 레이블이 동사로 쓰였잖아. 그러면 label A as B 이렇게 해서 우리 자신을 뭐로 이렇게 저렇게 이런저런이 this or that 이런 거야. 이런저런 특정한 뭐 어떻게든지 간에 이렇게 저렇게 우리 자신을 labeling, 라벨을 붙이는 걸 좋아해. 그리고 여기 주어가 we가 나왔잖아요. 주어가 we가 나왔으니까 지금 목적어, to부정사의 목적어 얘도 같은 대상을 가리키기 때문에 역시 재귀적인 용법입니다. 삭제하면 큰일 납니다. 자, 그리고 같은 주어를 쓰니까 병렬 구조죠. 여기 주어 we를 여기에도 씁니다. 우리는 are quite proud of. 꽤나 부사 <coughs> 꽤 매우 자부심을 갖는다 할 때 여기 be proud of 뭐뭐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는 거야. 뭐에 대해서요? 우리의 의견과 우리의 의견들 그리고 우리의 신념들, 이런 것들에 대해 우리는 자부심을 갖습니다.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들이 그렇다 이거야. 일상적인 패턴을 설정하고 그리고 우리 자신을 이렇게 저렇게 레이블, 라벨 붙이는 거 좋아하고 우리 자신의 의견들이나 신념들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져. 우리 모두는 좋아합니다. 읽는 것을. 얘도 역시 reading 되겠죠. 뭘 읽는 겁니까? A particular newspaper. 조선, 중앙, 동아, 한겨레, 경향 이런 식으로 특정한 particular 얘가 뒤에 있는 newspaper를 수식해주고 있죠. 그런 신문을 보는 걸 좋아하고요. 여기 we all like to read에서 이 to read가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재문아.
네.
그러면 여기 watch도 역시 목적어 역할하는 거야. 우리 모두는 좋아합니다. 얘가 두 번째 목적어예요. The same sort of TV programs or movie. 같은 종류의 TV 프로그램이나 영화들을 좋아하고 여기 go도 역시 세 번째 목적어예요. Go to the same sort of shop. 같은 종류의 가게들에 매번 가는 거 좋아하고요. Eat 먹다도 역시 목적어 네 번째예요. 같은 종류의 음식을 먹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관계 대명사 주격 나왔습니다. 우리가 요 동사는 배웠었거든요. 이거 디에고 할 때 after school activity, 그쵸? 디에고한테 어울린다 할 때 우리 fitting in 했었잖아요. 예, fit이라든지 suit us란 게 우리와 어울리다, 조화를 이룬다 해서 여기에 fit s 붙여서 이렇게 해도 똑같은 의미입니다. 마지막 이 다음에 나오는 and wear 입는 거죠. 얘는 지금 목적어. 그러면 네 번째까지 나왔으니까 총 다섯 개의 목적어가 나왔네요. 목적어만 정리해 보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 부분에서 잘 보십시오. 한 번에 잘 이해하면 정말 쉽습니다. We all like to read something. 얘가 1번. 2번은 We all like To watch인데 to가 생략돼 있죠. 보는 거 2번. 세 번째는 to go인데 역시 to가 생략돼 있죠. 네 번째는 to eat, 먹는 거, 같은 종류의 음식. 다섯 번째도 역시 to wear, 입는 거. 이렇게 우리 모두는 좋아합니다. 이런 목적어 하는 것을 총 다섯 개가 병렬 구조, 앞뒤가 똑같은 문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ll this, 이 모든 것은 괜찮습니다. 괜찮다까지 말한 다음에 역접 등장, 역접. But, however, 괜찮은데 그러나 조건이야. 만약에 우리가 cut ourselves, 우리가 잘라내는 거야. cut off가 잘라내는 거거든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재귀대명사 잘라냅니다. 뭐로부터? 모든 다른 가능성들로부터. 여기 other 뒤에 복수명사가 왔습니다. Another 뒤에는 주로 단수명사가 오고요. Other 뒤에는 주로 복수명사가 옵니다. 물론 예외적인 경우도 있지만 흔한 경우니까. 그러면 왜 cut off ourselves 안 하고 cut ourselves off 했을까요, 김시호? 그렇지. 동사구에서 인칭대명사의 목적격이잖아, 얘가. 그래서 cut 인칭대명사 목적격 off. 여기가 인칭대명사의 목적격인 경우에 반드시 동사와 부사 사이에 끼어든다. 만약 우리가 모든 다른 가능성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잘라내잖아. 그러면 우리는 된다. 따분한, rigid, 엄격한, hardened, 아주 굳어지는 이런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부가적인 설명. 그러므로 따라서 뭐 할 가능성이 있냐면 get knocked about a bit. 이게 무슨 뜻인지 말해볼 사람?
두들기는 거.
Knock이 knock down처럼 넘어지다, 그죠?
아, 넉, 아.
무너지다 이런 뜻 있잖아요. 노크하다가 아니라. 그렇게 되면 이걸로 인해서 우리는 쓰러지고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얘는 추상적인 의미로 하면 get failed 같은 의미예요. 실패하게 되는, 넘어지게 되는.
그럼 이제 여기 주장이 나왔기 때문에 have to가 중요하겠죠. 그죠? You have to see. 보는 겁니다. 봐야 합니다. 동사. 삶을 뭐로 봐야 되냐라고 할 때 C A S B, A series of adventure. A series of는 일련의 연속되는 모험들로 봐야 됩니다. 삶은 모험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모험은, 여러분 여기 each가 나오면 단수명사 나와야 되죠.
네.
각각의 모험은, 그래서 단수동사 나왔습니다. 그것은 기회다. 하나의 기회다. to부터 수식해주고 있어요. To have fun. 얘가 1번 동그라미. 재미를 가질 수 있는 기회. 두 번째는 to have fun 다음에 to learn. To have fun이 한 덩어리고 to learn 얘가 두 번째 덩어리죠. 뭔가를 배울 거. 그 다음에 to explore 얘가 세 번째죠. 세상을 탐험할 시간. To expand 얘 확장시키는 거죠. Your circle of friend 하면은 친구들과의 어떤 큰 하나의 circle. 이걸 더 확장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친구들과의 서클뿐만 아니라 경험의 서클. 또 나옵니다. 이게 지금 확장시키는 거야. 이거를. 그리고 and 뒤에 5번. 확대하다, 넓히다. Broaden, 넓히는 겁니다. 너의 지평선. 우리가 수평선이나 지평선 말할 때 horizon은 가로입니다. 가로. 그러니까 마지막 문장에 보면 shutting down, 그만두는 거죠. 딱 닫아 거는 거예요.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 동명사 주어잖아요. Shutting down to adventure. 이걸 안 하는 것은 means 뭐다? 네가 that 이하다. 네가 shut down 하는 거다. 우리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게 막는 걸 shutdown이라고 하죠. Self quarantine이라 해서 자가 격리까지 하잖아요. 예, 여기서 주장하는 거는 처음에는 패턴이 나왔지만 아니다. 모험을 해야 되고 그 각각의 모험이 배우고 즐겁고 그리고 세상을 탐험하고 여러분의 친구와 경험들을 확대하고 확장하고 여러분의 지평선을 넓힐 수 있는 기회다. 그러니까 모험이 필요하다. 나쁜 모험 말하는 거 아닙니다. 좋은 모험 해야 돼. 정해진 일상에 안주하기보다 삶에서 모험을 시도하라.